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글쓰기에 대해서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좀 글을 잘 쓰고 싶은 분들, 또 글쓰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 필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을 테고 또 조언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이 필사를 어떻게 해야지 효과적인지, 또 이 필사의 효과가 어떤 게 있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 필사에 앞서서 롤모델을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 내가 좋아하는, 또 내가 따라하고 싶은, 내가 되고 싶은 그런 작가가 한두 분쯤 계실 거예요. 사실 이거는 작가뿐만이 아니라 많은 음악이나 배우나 예술가분들, 또 여러 그 분야에 있어서 다 자기만의 어떤 롤모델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글쓰기를 잘하기 위해서도 좀 글을 잘 쓰신 작가님 가운데 내가 좋아하는 롤모델을 일단은 선정을 하는 게 좋고요. 이 필사를 위한 그 롤모델의 작품으로는 아무래도 외국 서적보다는 국내 서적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외국 서적은 그 번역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순수 한국 책보다는 문장력을 강화하는 데에서는 약간 좀 부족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국어로 쓴 이 국내 작가의 작품을 위주로 좀 이 필사 책을 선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는 김훈 선생님이 계시겠죠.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경험담인데 사실 저는 필사를 처음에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제가 워낙 글씨가 진짜 악필이기도 하고 <laughs> 또 이 글 쓰는 게 너무 팔이 아프잖아요. 이 글 쓰는 거 워낙 싫어해가지고 이 필사에 대해서 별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초반에는 문장이 되게 좀 긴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 지도 교수님이 김훈 작가님의 작품을 필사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 시키니까 또 시키는 대로 했죠. <laughs> 원래 좀 이거 시키는 걸 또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김훈 작가님이 그때 그 칼의 노래를 선정을 해가지고 이제 필사를 시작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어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문장의 구조들이 글을 쓰고 내가 함께 발화해서 읽음으로 인해서 새롭게 내 눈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필사를 한 권 이상 해보신 분들은 누구나 경험해 봤음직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경험을 한 이후로 정말 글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 내 글쓰기의 정립에 있어서 이 김훈 작가님의 작품을 필사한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초반에 문장이 너무 기신 분들 있죠. 좀 간결하고 좀 명확하게 문장을 쓰고 싶은 분들은 저는 김훈 작가님의 작품을 추천을 하고 싶어요. 특히 이제 이 작가님은 원래 그 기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문장이 간결하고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뭐 외서로는 헤밍웨이 같은 경우에도 이분이 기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문장이 굉장히 이분도 좀 단순하면서도 박력 있는 스타일인데, 김훈 작가님도 그런 작가님 중에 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문장력 강화를 위해서는 김훈 작가님의 작품을 한 번쯤은 필사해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 김훈 작가님이 좀 남성적이고 간결한 그런 문체라면은 유려하고 또 섬세한 문체로는 오정희 선생님이 계십니다. 정말 이 오정희 선생님은 글 쓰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수학의 정석과도 같다고 할까요? 그 글쓰기의 표본이라고 할 만큼 정말 훌륭한 작품들이 많아요. 어떤 소설의 어머니라고 <laughs> 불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선생님이신데, 이 오정희 선생님 작품을 필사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 이 오정희 선생님을 필두로 해서 뭐 그 외에도 박원서 선생님, 뭐 은희경, 한강, 편혜영, 김애란, 뭐 정말 배수아 이런 훌륭한 작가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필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 또 뭐 남자 작가님으로는 김훈 작가님뿐만 아니라 또 아주 대가이신 황석영 작가님, 또 뭐 김영하, 또 김연수, 뭐 성석제 작가님 이런 분들의 작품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뭐 소설이 아니더라도 시인으로는 장석주, 뭐 또 문태준, 박준 이런 또 훌륭한 시인분들의 작품들이 있으니까 시를 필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이제 이렇게 작품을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작품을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허락을 한다면 필사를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뭐 전체를 다 하면 좋겠지만 사실 너무 길잖아요. 뭐 이 책 같은 경우에 지금 김연수 작가님 작품인데 페이지가 거의 400페이지 가까이 있어요. 근데 이 400페이지를 다 필사를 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면은 내가 좀 뭐 좋아했었던 문장이나 문단이나 챕터나 이런 거를 나눠가지고 부분 필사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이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방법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필사를 할 때 꼭 유념해 둬야 할 부분은 글 쓰는 거에 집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다 보면은 내가 문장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 쓰는 거 자체에만 집중해가지고 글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필사는 정말 팔만 아프고 아무런 효과가 없는 필사예요. 그래서 아주 짧게 필사를 하더라도 계속해서 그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려고 문장을 음미하려고 노력하면서 이렇게 집중해서 필사를 해야 도움이 된다는 점을 좀 확실히 해두고 싶고요. 이 필사를 하면서 이제 원본과 계속해서 이렇게 대조해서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이 빨리 쓰는 거에 급급해가지고 가끔 보면은 뭐 조사 같은 거 틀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말이 진짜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은는 이가의 조사가 틀린 건 없는지 계속해서 이제 한 페이지 정도 필사를 했다면 이렇게 대조해서 확인을 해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한 페이지를 다 했다면 그거를 소리 내어서 읽어보시거나 아니면 쓰실 때 같이 내가 입으로 발화를 하면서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좀 문장을 파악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필사를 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 어떤 장점이 있냐 하면은 일단 첫 번째는 이 책을 이해하는데 훨씬 큰 도움이 되어요. 이 쓰다 보면은 읽었을 때 이해가 가지 않았던 어떤 스토리 전개가 필사를 하면서 이해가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왜냐하면 문장의 구조가 내 머릿속에 딱 들어오니까요. 이것도 물론 훌륭하게 쓰여진 책에 한해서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필사를 통해서 책의 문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문장력과 어휘력, 또 문법 강화가 있겠죠. 이 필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몰랐던 단어들에 대해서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일단 굉장히 크고요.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박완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우두망찰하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즐겨 쓰셨어요. 이게 평소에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는 아니죠. 근데 이 작품들을 보면은 이런 우두망찰이라는 표현이 여러 차례 등장을 하거든요. 우두망찰, 얼떨떨하여 어찌할 바를 모른다. 이 우두망찰이라는 표현을 이제 필사를 통해서 알게 됐으면 다음에 내가 어떤 글쓰기를 할 때 그거를 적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것이야말로 이 필사가 지향하는 어떤 목표이자 세 번째 효과입니다. 이 필사를 통해서 어휘력과 어떤 표현력을 익힌 다음에 그것을 내 글쓰기에 적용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알게 된 단어뿐만이 아니라 책의 어떤 문장을 인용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책을 읽다 보면은 다른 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좀 권위 있는 책이나 또 좋은 책들을 인용함으로써 내 글쓰기의 품격을 높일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글쓰기를 잘하고 싶고 또 필사도 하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없다, 이 소설을 베껴 쓰는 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는 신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신문 뒷면에 보면은 보통 이 칼럼이나 논설, 평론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필사하는 게 또 다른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요.
뭐 신문 구독이야 이제 자신의 어떤 성향에 맞는 신문을 구독하시면 되실 거예요. 저는 지금은 이제 독일에 있어서 한국 신문을 구독할 수는 없지만 한국에 살 때는 거의 10년 넘게 신문을 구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한겨레와 경향신문을 구독을 했었고, 한때 그 중앙일보에서 그 문화 섹션이 굉장히 잘 나왔었어요. 그래서 중앙일보도 한 1년 정도 구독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 뭐 앞에 정치나 사회 분야는 그렇게 막 꼼꼼히 읽지 않았고, 저는 주로 문화 아니면 이제 맨 뒤쪽에 나오는 뭐 평론이나 사설, 칼럼을 읽었는데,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어떤 사회 문제나 뭐 또 뭐 인문학이나 그림이나 뭐 굉장히 다양한 주제의 글들이 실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고 내가 마음에 드는 글이 있으면은 저는 스크랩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파일에 섹션별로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 비닐철 되어 있는 그 파일 있잖아요. 이제 그 아크릴 파일, 그 파일에다가 뭐 하나는 인문학, 자연, 과학, 뭐 미술, 심리학 이런 식으로 이제 파일을 몇 개를 구비하고 신문을 읽으면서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 마음에 드는 기사가 있으면 잘라서 안에다가 이제 넣어놓는 거죠. 뭐 그 가운데 이제 좋은 문장은 형광펜으로 그어 놓을 수도 있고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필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굉장히 문장이 짧고 간결하기 때문에 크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대신에 이제 꼼꼼하게 해야겠죠. 이 문장을 문장별로 나눠서 해도 되고 아니면 문단별로 끊어서 해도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필사를 하시고, 이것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똑바로 썼는지 이렇게 대조해서 확인을 해보시고 소리내어서 읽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런 그 신문 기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짧아서 매일매일 하기에 굉장히 좀 편리하다는 측면이 있고요. 또 필진들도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런 신문에 나오는 뭐 필진들 가운데 좀 글 잘 쓰시는 분들은 도정일 평론가님, 또 신형철 평론가님, 뭐 정혜신 정신과 전문의, 또 이다혜 기자, 고미숙 평론가님, 뭐 이런 정말 쟁쟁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제 이런 분들이 쓴 글들을 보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필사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신문에 있는 글들은 의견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보고 나의 의견을 따로 정리해서 써보는 것도 이제 추가 글쓰기 연습의 방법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를 뭐 그냥 개인적으로 갖고 계셔도 되고, 그렇게 쓴 글을 SNS에 올려서 내 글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는 것도 다음 글쓰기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또 두 가지 방법 외에도 만약에 아이가 계시다면 아이와 함께 동화책을 필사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뭐 아이는 이제 긴 시간 집중하기가 힘드니까 뭐 한 10분에서 30분 정도, 뭐 한두 페이지 정도 이렇게 필사를 같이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 필사를 함으로 인해서 아이의 어떤 이해력과 어휘력이 굉장히 향상될 거라는 것은 많은 어떤 연구와 또 책들을 통해서 증빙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같이 이렇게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필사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필사를 하면서 스트레스가 좀 해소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글쓰기, 필사를 하는 동안은 다른 생각을 안 하고 오롯이 여기에만 이렇게 집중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좀 잡생각이 없어지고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이 필사를 통해서 또 여러분의 글쓰기 능력을 또 향상시키고 이 마음에 담긴 스트레스도 좀 풀어보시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글쓰기에 대한 노하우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스!